안녕하세요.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팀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 시청자 형님 티빠니 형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 불타야, 황금 열쇠는 어디서 얻냐? 그래서 정리를 했습니다. 황금 열쇠를 얻는 방법 일곱 가지입니다. 첫 번째, 검은 발키리. 보석 사냥꾼을 잡으면 세 개를 주는데, 보석 사냥꾼은 보통 한 레벨 한 삼십구 정도 되면 퀘스트가 떠요. 세계수 일 층에서 뜨는데, 아무래도 이제 컨트롤이 조금 빡센 분들은 잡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근거리 클래스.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정 레이드를 가다 보면 랜덤으로 황금 열쇠를 가끔 운 좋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뭐 야른 하마시, 니드호그, 그 다음에 후른그니르 해서 얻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원정 보스, 예, 호그니, 그 다음에 리벨디, 그 다음에 프레그나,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네 번째, 폴크방 일에서 오 층 분쟁 일반 수호자, 예, 마력의 수호자 갈드르 모르가 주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폴크방 수호자는 보통 라인분들이 잡기 때문에 중립분이 잡으시다가 걸리면 적대가 걸릴 수 있다는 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로키의 사념체. 낮 열두 시부터, 낮 열두 시 한번 뜨고, 그 다음에 밤 열두 시 한번 뜨는데 다같이 잡는 월드보스예요. 그 보통 많이 잡으면 한 세 마리까지 잡거든요, 한 타임에. 근데 이 보스에서 열쇠 상자가 나옵니다. 그럼 거기에는 일반 그 자파상인, 마을에서 파는 자파상인에서 파는 천 원짜리 일반 열쇠랑 황금 열쇠랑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형님이 전생에 거기서 좋다 쓰면 거기서 황금 열쇠를 얻을 수가 있어요. 네, 불타티비도 한번 얻어봤습니다. 그 다음 사가. <clears throat> 사가 보시면 하단에 성장, 운명, 전승 총 세 개가 있는데, 이거를 세 개 다, 아, 각각 완료 시 세 개씩 줍니다. 그러면 총 아홉 개를 얻을 수가 있고, 근데 초반에 세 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황금열쇠 초반에 보석 사냥꾼이랑 저거 사가 완료되면서 한 삼십구에서 사십 정도 되면 황금열쇠가 인벤에 한 여섯 개 정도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거래소. 황금열쇠 또 이제 거래 가능한 황금열쇠를 획득하신 분들이 거래소에 보통 한 팔백에서 한 천 다이아 올리니까, 아, 나는 한번 승부 한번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거 사갖고 올리셔도 됩니다. 아, 가, 사갖고 그 황금열쇠를 깔아, 아, 황금상자를 깔아 가시면 됩니다. 요-, 이제는 황금상자에서 나오는 보상이 아주 좋아졌어요. 보통 이제 뭐 희귀 장비도 주고, 그 다음에 뭐 빨간색 재료도 주고, 뭐 영웅무기나 영웅 방어구, 영웅 악셀 만드는 도안, 빨간색 도안이 나온다면 보통 서버마다 가격은 상이하겠지만 bulta tv 서버 같은 경우는 방어구 빨간색 도안이 나왔을 때는 보통 한 사천 다이아에서 팔천 다이아 사이하고, 무기나 장신구가 나오면 한 만 다이아 정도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황금 열쇠를 팔백 다이아에 사서 네, 승부 보는 건 살짝 미신이신 것 같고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배경템도 가끔 준다고 하네요. 예, 물론 낮은 확률입니다. 예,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황금열쇠 얻는 방법 몇 가지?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또 게임에 대해서 궁금한 거 계시면 언제든지 방송으로 놀러오세요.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감사합니다.